된 벽돌 장인들을 불렀던 것도 이런 이유였다. 화성에서 서울을 향하고 있는 대문 장안문. 장안문의 정문 앞에는 마치 담을 둘러놓은 듯한 둥근 성벽이 가로막고 있다. 옹성이다. 옹성은 병자호란 이후 공격에 가장 취약한 성문을 보호하기 위해 생긴 방어시설이다. 옹성이 있을 경우 성문에 대한 직접적인 공격이 쉽지 않고 옹성 안으로 적이 들어온다고 해도 사방에서 포위할 수 있으므로 방어에 유리한 고지를 선점할 수 있다. 이 같은 구조는 석재보다 크기는 작지만 견고한 벽을 구성할 수 있는 벽돌이 있기에 가능했다. 화성의 동쪽에 위치한 봉돈. 화성행궁에서 가장 정면으로 바로 보이는 봉돈은 평소에는 주변을 정찰하고 비상시엔 연기를 통해 신호를 보내는 통신기구다. 국내 최초 벽돌을 이용해 만들어진 굴뚝 봉돈은 건물 전체를 벽돌만을 사용해 완성했다. 이것은 벽돌을 가지고 무엇이든 만들어낼 수 있다는 자부심의 상징이었다. 공심돈은 조선시대 성곽 중 유일하게 화성에만 있는 시설이다. 벽돌로 쌓은 망루 위에 누각을 올려 군사들을 머물게 했고 각 층마다 밖을 살피며 화포로 공격할 수 있는 구멍을 뚫었다. 특히 원형의 동북 공심돈은 성벽을 따라 계단이 둥글게 나 있었는데 이는 벽돌이 만들어낸 디자인의 완성체였다. 다양한 모양의 벽돌이 있었기에 벽면엔 총안이나 개구부를 세심하게 설치할 수 있었다. 공심돈이 완공된 것은 화성공사 막바지 천칠백구십육 년 여름이었다. 벽돌장이들은 공사 마지막에 벽돌 건축의 백미라 하는 공심돈과 봉돈을 완성한 것이다. 이백여 년 햇빛과 비바람에 씻긴 화성의 벽돌들은 아직도 단아하고 고운 자태를 간직하고 있다. 이전까지 어떤 곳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던 화성의 독특하고 아름다운 건축들. 그곳 벽돌이라는 새로운 재료를 가지고 새로운 건축의 문을 연 조선의 도전이 담겨 있다.